사용하지 않은 수영장 바닥 이곳 저곳에 금이 가 있고 자동차 캠핑장에는 벤치나 조형물 이외에 편의시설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광양시가 운영을 추진해온 백운제 농어촌 테마공원입니다. 봉강면 백운제 일대에 백운 만찬공원과 초록기운공원 등 오토 캠핑장과 물놀이 체험장, 일 점 일 킬로미터의 둘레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사업이 진행되는 동안 여기에 쓰인 사업비만도 백십삼억 원입니다. 원래는 지난 이천십칠 년 개장이 목표였지만 백운제 농어촌 테마공원은 지금까지 문조차 열지 못했습니다. 테마공원 진입로의 안전 문제와 민자유치 실패로 인한 인프라 부재가 대표적인 이유로 꼽히고 있습니다. 인근 주민들은 아쉬움을 토로합니다.
지역의 어떤 소득을 창출하려고 하면 좀 더 투자가 좀 이루어져야 되지 않나, 예, 그런 아쉬움을 갖고 있고, 또 여기 주민들은 실질적으로 이제 좀 가능한 빨리 개장을 해서 농촌 지역에 예, 외지 사람들이 좀 많이 와서 인적으로도 좀 활성화가 되고 경제적으로도 좀 도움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요.
공원 진입로는 사고의 위험이 높다는 지적에 따라 도로 보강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공사는 다음해 십이월까지 이어집니다. 주변 편의시설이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광양시가 유치하려던 칠백육십팔억 원의 민간 사업에 한국농어촌공사가 투자를 철회하면서 민간 유치 계획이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건강관리센터, 주말농장 등 프로그램 시설과 식당, 리조트와 같은 휴게시설 유치도 현재로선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광양시는 현재 연중 상시 운영은 어렵지만 계절에 맞춰 운영을 계속하고 민자 유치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민자 유치는 이제 우리 시에서 우선 그 어린이 물놀이장하고 그다음에 오토 캠핑장을 제대로 운영을 하면은 이제 거기가 백운제 테마 공원으로서 활성화가 되면은 이제 아마 민자 유치도 좀 자연스럽게 좀 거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금년에는 그런 시설을 좀 보완을 하고 도로 공사도 좀 빨리 좀 마무리를 해서 금년에는 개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는 일단 물체험장에 보조시설과 상수도를 설치해 올여름 한시적으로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투자 유치와 운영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테마공원 개장은 불투명할 것이란 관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채리입니다.